백칠 번 두 점 A, B를 이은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A-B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는 그런 건데 얘는 이제 거꾸로 약간 섞여 있는 거예요. 일단 어쨌든 얘가 수직 이등분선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를 긋고 수직 이등분이다. 그리고 그 방정식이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b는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항상 수직 이등분선이다 라면 중점 조건, 수직 조건을 이용하는 거예요. 그러면 먼저 중점 조건을 이용할 건데, 중점 조건은 여기 부분이 중점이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오, 이가 되고, 이 점은 이 직선 위에 지나가는 점이잖아요. 그래서 관계식을 씁니다. 그러면 x 대신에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오, y 대신에 이를 대입할 거예요. 그러면은 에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육 플러스 b는 영이 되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첫 번째 식을 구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수직 조건을 이용할 거예요. 수직 조건은 기울기를 가지고 따질 건데, 먼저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얘는 a 플러스 오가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 팔 플러스 사가 되겠죠. 그게 얘, 얘 기울기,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얘 기울기가 되는 거라 그것의 역수를 써주면 되겠죠. 역수니까는 플러스가 되고요. 이분의 삼이 에이비의 기울기예요. 이렇게 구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. 그럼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. x로 이제 전개를 해보면 삼 에이 플러스 십오는 여기는 십이니까 이십사가 될 거고, 삼 에이는 구, a는 삼이 됩니다. 그럼 이 a를 여기다가 넣으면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아까 a 마이너스 b를 구하여라 라고 했겠네요. a 마이너스 b 삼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. 정답은 칠입니다.